일 차 구독자 이벤트. 이번 영상은 수개월을 준비해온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총 세 차례에 걸쳐 진행하고요. 떡상하려고 이를 갈고 준비했으니까 큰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만 명 돌파까지 총 세 차례에 걸쳐 진행합니다. 각 회차마다 영상을 제작하여 경품과 응모 방법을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일 회차이며 제가 충분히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확인 가능할 정도여서 댓글 선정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확정 경품 목록입니다. 불법 에딧모는 취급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 No no no. 팟큐비님께서 이벤트 상품용으로 후원해주신 국내 오프라인으로 한정 배포했던 이로치 무한다이노 세 마리입니다. 지방에 거주하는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잘 받았다는데요. 경기도 수원에 거주하는 SunZam은 이 녀석을 얻기 위해 무려 근처 매장 세 곳을 찔러보았으나 모두 실패할 만큼 구하기 어려웠던 특별한 포켓몬입니다. 이로치 무한다이노는 총 세 마리라 각 회차별 한 마리씩 나눔합니다. 현재 스칼렛 바이올렛과 포홈 연동이 불가능한 상황이기에 소드실드로 경품 지급할 예정이며 구독자 삼천삼백삼십삼 명 돌파 이전에 포홈 연동이 된다면 당첨자 의견에 따라 스칼렛 바이올렛에서도 지급이 가능합니다. 굴로치장인 포덕현웅님께서 이벤트 상품용으로 후원해주신 외국산 육 브이 메타몽입니다. 도대체가 포덕현웅님은 이 귀한 출산드라를 어디서 귀신같이 모셔오는지 매번 신기하네요. 총 삼십 마리여서 각 회차별 열 마리씩 나눔합니다. 경품 A와 마찬가지로 일 차 이벤트 마감 전에 포홈 연동이 된다면 스칼렛 바이올렛에서도 경품 지급이 가능합니다. 포덕현웅님께서 후원해주신 스칼렛 바이올렛 스타팅 포켓몬 알 아홉 개입니다. 각 회차별로 나오하, 꾸악스, 뜨악어 한 마리씩 나눔합니다. 스칼렛 바이올렛 시리즈에서만 지급 가능합니다. 스토리 중 만나는 전설 포켓몬의 색깔에 맞춰 볼짝했습니다. 샤이닝 펄 버전의 펄기아, 소드실드 버전의 무한다이노, 자마젠타, 자시안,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의 코라이돈, 미라이돈. 이 기회를 발판삼아 간략히 홍보해보자면 이건 기회야. 시청자님들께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는 거야. SunZam 채널의 중장기 컨텐츠 중 하나가 엔트 중 전포 볼짝입니다. 매 회차마다 전설 포켓몬의 볼짝을 진행 중이라 수량은 계속 증가할 예정입니다. 경품 지급 방법 안내입니다. 각 경품은 회차마다 일 인당 한 마리씩 지급합니다. 경품 A와 B는 스바에서 포홈 연동이 가능하면 당첨자가 희망하는 버전에서 지급합니다. 경품 C는 스바에서만 지급이 가능합니다. 포홈 친구 교환은 번거롭기 때문에 제 방송에서의 활동이 왕성한 분에 한하여 지급합니다. 확정이 아닌 예정된 경품은 이 회차 이후부터 집중적으로 지급할 예정이니 다음 회차부터 응모 부탁드려요. 응모 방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안 해놓고 응모하면 진짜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인 거 아시지요? 구독 및 알림 설정을 마치시고 화면에 보이는 예시대로 본 영상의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마감 후 본인 확인이 불가능한 당첨자는 경품 지급이 불가하오니 닉네임 변경 시 댓글을 직접 수정해주세요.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고정 댓글로 양식을 기입해 두겠습니다. 마감 기한 안내입니다. 일 회차는 구독자 삼천삼백삼십삼 명이 될 때까지인데요. 성장이 여기서 멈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경품 지급도 불가능하겠죠. 그럼 저는 우주적 뻘쭘한 상황에 처하게 되겠죠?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서른두 살이나 먹고 큰맘 먹고 유튜브 시작했는데 여생을 손가락만 빨며 살겠죠. 너네 그러면 진짜 나쁜 거야.
선정기준 안내입니다. 심금, 마음의 거문고라는 뜻입니다. 제 심금을 울린 모든 분들을 선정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가족과 이별을 했다느니 등의 거짓 울음 기술을 시전하신다면 통찰 특성을 발휘하여 울부짖기 기술을 사용해 단호히 교체아웃 시키겠습니다. 마무리는 편지 형식처럼 해볼게요. 음... 몹시도 오글거릴 수 있는데 용감하게 읊어보겠습니다. 구독자가 백 명도 안 될 때부터 지금까지 관심과 애정으로 함께해주신 기존 시청자님들께 진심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SunZam 채널의 성장 모먼트는 크게 세 번이었는데요. 소매넣기, 굴로치 쇼츠, 스칼렛 바이올렛이었습니다. 수백 번의 휘황찬란한 소매넣기로 SunZam 채널을 빛내주신 모든 시청자님들 기억하고 있다. 국내 유일한 굴로치 장인으로서 소드실드에서 백이십일 종의 굴로치 컨텐츠를 열어주신 포덕현웅님, 생일 선물로 스칼렛 바이올렛 더블팩을 하사해주신 민정이라네님, 모든 분들께 깊은 단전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감사를 전합니다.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저 여러분 없었으면 그냥 우주먼지였어요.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하라고 특별히 이벤트 상품까지 후원해주신 창단 멤버 파큐비님과 포덕현웅님께도 각별한 애정을 담은 감사를 드리고요. 신규 유입된 시청자님들께서 보기에 친목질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예, 그게 맞습니다. SunZam 채널은 누구에게나 열려있기에 용기 내어 한 발짝만 제게 다가와 주신다면 같은 마음으로 두 발짝 달려가겠습니다. 시청자와의 소통을 중시해서 지금껏 이렇게 운영을 해왔고요. 앞으로도 한결같은 모습 보이려 쉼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추신수. 매번 만날 때마다 현실 소매를 넣어주던 내 이십이 년지기 불알 친구 빠영우와 녀석이 기들아, 찐으로 고맙다. 하루빨리 성공해서 꼭 몇 배로 보답할게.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은 함께 플레이할 온라인 친구가 없어 돌핀맨 진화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준비한 유니언 서클 운영 방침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